날씨 요정 다 뒤졌어요. 근데 우산 없어요.
와, 진짜 미쳤다. 와. 기차역에 도착했습니다. 기차역에 도착하니까 바로 전철을 탈 수 있는 데가 있네요. 여기는 지상철이 대부분인 것 같아요. 사람도 엄청 많고 위험하다는 느낌이 하나도 들지 않아요. 엄청난 번화가인 것 같습니다. 되게 깔끔하고 지하철 타기도 쉽고 그런 것 같아요. 저는 블루라인을 타고 갈 겁니다. 지하철 엄청 깔끔하고 지나는 사람도 별로 없어요, 이 시간인데. 근데 어떻게 내리는지 모르겠네요. 저는 이제 숙소 근처로 걸어가고 있는데 이게 생각보다 되게 번화가인 듯 하면서도 약간 왜 이렇게 사람이 없을까요? 숙소는 싸고 평이 좋아서 예약을 했는데 알고 보니까 거기가 남녀 공용 화장실이에요. 이제 샤워 부스도 그렇게 되어 있는? 그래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언니 유튜브를 위해 내가 다, 내가 찍어줄게.
진짜 고맙다. 띵동을 눌러야지 문을 딱 열어주십니다. 여기 바로 올라와서 여기서 체크인을 하면 돼요. 오, like it. 이거 불을 켤 수 있는 거야, 여기 안에? 어, 동그란 거. Interesting. Have a good night. 근데 오늘 뭔가 사람이 너무 없다?
오늘 화요일이잖아.
너, 넌 많을 줄 알았어. 그래도.
주말에 여기 진짜 많아. 여기 여기 봐. 사람 진짜 많아. 나 저기서 먹어.
맞아, 여기. 아, 이 유명해가지고 많은 거다. 왜 많나 했다.
근데 저기 사람 많더라. 근데 너무 비싸고 내 너무 달아.
오.
나도 단 거 좋아하는데 진짜 너무
어, oh my god. 그러면 쉽지 않긴 해. 어, 오, 어디?
저기 맛있대. 더 멜트. 저기 햄버거 집인데 맛.
와. 우와! 햄버거 먹자, 햄버거. <laughs> 햄버거. 코미디 쇼를 한대요. 저희는 바에 가고 싶어서 바를 찾아가는 중입니다.
얼굴을 보고 말해야 돼.
미쳤다. 한 입에 다 마실 수 있을 것 같아.
안 돼.
알잖아, 우리는 술에 돈을 아끼지 않아. 어, 치킨 텐더를 시켜보았습니다. 야미. 아. 음. 안녕하세요, 여러분. 아홉 시고요. 이제 씻으려고 합니다. 여기가 공용 욕실이라서 근데 샤워장이 세 개밖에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이 많으니까 걱정을 했는데 사람이 한 명도 없어서 아주 널널하게 씻어보려고 합니다. 실은 이렇게 생겼어요. 꽤 깔끔합니다.
여기가 샴푸랑 body가 없는 느낌이라서. Hi. 갖고 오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침을 한번 먹으러 왔습니다. 오, 아침이 이런 느낌인가 봐요. 약간 시리얼 먹을 수 있고 이런 느낌인가 봅니다. 커피 있고. 어, hi, good morning. Hi, good morning.
Good morning.
Yeah.
Oh, okay. I thought you speak Chinese or something. Don't worry about it.
아, I'm sorry. 너무 예쁜데요? 이거 숙소가 진짜 예쁜 것 같아요. 숙소가 진짜 미쳤어. 왜 이렇게 예쁘지? 진짜 예뻐요. 뭔가 아침에 보니까 또 느낌이 색다르네. 음. 크리스마스 분위기 완전 만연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은 게 스태프분들이 서로서로 사이가 너무 좋으세요. 오늘 날도 너무 좋다. 날이 너무 좋네? 진짜 예쁘다. 방은 꽤 많아 보여요. 한 방당 육 인실인 것 같으니까. 이렇게 음료수를 먹을 수 있고 슬리퍼 있는지 여쭤봤는데 슬리퍼는 따로 없더라고요. 저는 룸 삼 번 방입니다. 캘리포니아의 날씨입니다. <laughs> 지금 저희 샌디에고에 있어요. 바람이 조금 부네요. 바람이 조금 부는 수준?
오늘 오늘 룩 설명해 주세요.
오늘의 룩은 반팔 블랙 티를 입었고요.
네.
밑에는 스커트를 입어보았습니다. 근데 허리가 좀 커요.
오.
그래서 좀 내려가는 거 조심. <laughs> 진짜 예쁘다. 시포트. 저는 숙소에 나와서 Phil's 비비큐라는 곳으로 찍었는데 알고 보니까 저희가 찍은 데가 공항점이었던 거예요. 다시 가기 위해 택시를 잡았습니다. 아, 멍청 비용. 오늘의 멍청 비용 이십오 달러. 거기가 baby pork rib? 그게 맛있다고요. 그 onion. 그걸 한번 먹어볼 것 같습니다.
Next to Pacific Beach, so they have an amusement park there with a, a wooden roller coaster and some other some other little just small rides, nothing big.
아, 뭐.
People like Tacos El Gordo, uh-huh, and that's near the Gaslamp.
어, 고르도?
오.
어, 아.
Phil's 비비큐에 왔습니다. 공항에서 먹으면 아주 큰일 날 뻔. 맥주가 지금은 오 불밖에 안 한다고요. 그래서 한번 시켜보려고요.
Any onion rings or any extras you want to add? Or any drink? Fountain drinks or cups for water? Five dollar beer. I have a five dollar I P A.
That one.
Can we see the I Ds?
이렇게 시켜봤습니다. 둘이서 했고 거의 백 달러 정도 나왔어요. 네, 물어보니까 이 정도 시켜도 적당하다고 하더라고요. Cornbread는 생각보다 엄청 커요. 이게 baby back rib이고 beef rib이고 이게 무슨 bread 그리고 onion ring까지 시켜봤어요. 양 진짜 많아서 한 네 명은 먹을 수 있을 듯 하긴 한데 일단 미친 것 같아요. 어떡해?
음!
맛있지?
야, 일 등.
맛있어.
일 등. 맛인데?
맥주를 안 먹을 수가 없는 맛이긴 하다.
근데 진짜 부드럽다.
응.
야, 뭐야? 약간 되게 가성비가 좋아. 어떤 음식점보다.
세 명에서 먹어도 되겠는데?
네 명. 헐, 진짜 크다. 와.
네, 벌써?
근데 원래 이렇게 큰가? 양파가? 우와.
미국인 사이즈.
지엠오 아니야? 약간 유전자 변형 같은데? 음. 음. 샌디에고 오시면 꼭 드셔야 될 것. Old Town SanDiego. 아무것도 몰라요. 근데 여기 가야 될 것 같아. Historic sta 뭐야? 사이트? 저기 가야 될 것 같아.
오, 좋아, 좋아.
Wow. Tourist center. 어, 따뜻해. 와, 개멋지다. 우와. Day of the Dead라고 해가지고 죽은 자를 위해 약간 기념하는, 근데 그거를 뭐 종교적인 그런 기쁨을 행하는 행사라고 하는데 십일월 일일과 이일이래요. 와, 이런 것도 너무 신기하다. 와, 문화적인 그런 것도 있네.
Welcome on in. If anyone has any questions about the history of Old Town, my name is Aaron. I'm here to help you out. The model showcases eighteen seventy-two, the same year a fire would burn down the latter half of Old Town. That same strip that you probably walked next to with the commercial restaurant, the cigar shop, that whole thing was burned down. So if you have any questions about the history of the park, I'm a wealth of knowledge, or if you'd like to purchase any of our merchandise, I can help you out with that too. Please enjoy yourself and welcome to Old Town.
Thank you.
You
어, 약간 뭐지? 와인처럼 생겼는데? 아니네. 오, 우와. 뭘까? Lost? 느낌 있는데요? 선생님? 아, 오래된 진짜. 넌 옛날에 태어났으면 넌 뭐였을 것 같아? 귀족이었을 것 같아? 뭐 천민이었을 거야? 궁녀? 왜? 왜? 공주는 아니었을 것 같다. 궁녀면 그래도 괜찮지. 걔는 신분이 괜찮지.
궁녀 약간 그런 거 있어. 시다바리 하는? 그 많은 궁녀들 중에 한 명? 언니는?
나는 그냥 양민이었을 것 같은데.
어, 어울린다. 상인 이런 거. 진짜 너무 잘 어울려.
어, 상인의 딸이었을 것 같아.
어, 너무 잘 어울려.
아, 진짜 멀또 너무 잘 어울리네. 멀또.
우리 저기도 가볼까? 저기 갔다 올까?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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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근데 진짜 개 잘해.
근데 우산 없어요. 원래 비 안 온대. 날씨 요정 다 뒤졌어요.
어? 어, 너무 좋다. 어, 진짜 귀여운데? 얼마일까? 좀 예쁜 모자들이 많은 것 같아요. 첫 번째 모자. 좀 약간 쨍한 컬러를 좋아해서 난 잘 안 어울린다 이건. 패스. 이런 모자고. 오. 좀 별로네. 이 정도면 재난인 것 같긴 한데? 옷을 산 세영이. 카페 코요테. 근데 여기 진짜 좋다. 너무 만족스러워. 저는 카페 코요테라는 곳에 왔습니다. 약간 멕시칸 food를 파는 곳인데 마르게리타를 시켰어요. 오리지널 마가리타. fruity한 거.
나 너무 범죄처럼 나와.
숙소에 오니까 이게 베개마트에 있었어요. 크리스마스 앞날이라 그런가 봐요. 대박. 안녕하세요. 오늘은 여행의 삼 일차입니다. 이제 오늘이 딱 크리스마스거든요. 그래서 준비를 하고 아침? 뭐 그런 거를 먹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Balboa Park랑 Coronado에 가볼 생각입니다. 우와. 음, 진짜 맛있겠다. 팬케이크, wow.
좀 먹어.
뭐 이거 미국에서 먹는다고. Eggnog. 아, 맛있겠지?
근데 내려왔어.
아, 고마워.
조금만 먹어.
그 eggnog을 먹어봤는데 막 그냥 약간 연유를 입에 들이붓는 느낌? 엄청 달고 아, 되게 진한 맛이에요. 계란의 그 노른자랑 연유랑 섞은 느낌? 너무 너무 달다. 음. 완벽한 조식. 분위기도 엄청 좋아요. 우린 지금 어딜 가죠?
발보아 파크요.
가서 뭘 하죠?
그 보타닉 가든 가고.
<gasps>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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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응.
음.
커피 한 잔 때리고 아니면 아이스크림이나.
아, 맞아 맞아 맞아. 해야 돼 해야 돼. 아, 아이스크림도 좋고 그렇게 좋고. 오늘 진짜 파랗다. 그냥 새파래.
그니까.
예쁜 눈 <laughs> 오늘의 화장은 어, 센 언니 메이크업입니다.
오, 잘하는데.
헤헤. 원래는 오늘 인앤아웃을 먹으려고 했는데 인앤아웃을 먹기에는 저희가 아침 조식으로 나온 special한 소세지랑 어, 스크램블이랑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런 걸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제가 지금 먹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런 거는 아예 패스를 하고, 근데 인앤아웃은 꼭 먹어야 돼요. 언제가 됐던.
오늘?
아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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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약간 점심으로 내일이나 모레나. Botanical Building. 어, 뭔가 사진을 어떻게 찍어야 될까? 관광객이 참 많구만. 어? 야, 여기 너무 예뻐. 아니, 야, 사진, 사진, 사진 봐. 보여? 너무 예쁜 거 보여?
응.
야.
여기 앉아봐.
생각보다 한국인도 너무 많고.
응.
<laughs> 그, 그리고 사진 되게 열심히 찍어줘, 다들.
그러니까 거의 다 한국인이었어.
<laughs>
맞아, 열정적이야, 사진이.
너무 웃겨.
사진이 다다.
근데 아쉽다. 박물관 많이 닫아서. 여기도 원래는 열었을 텐데 크리스마스 당일이라서 안 하더라고요.
와, 예쁘다잉.
발보아 카사
발보아가 무슨 의미야?
무슨 뜻이야? 서부 제일 좋다. SanDiego 너무 좋다. 와. 여기의 건축물이 멋진 이유는 천구백십오 년에 열린 파나마 캘리포니아 박람회를 위해 스페인 르네상스 스타일로 지어졌기 때문에 유럽풍이 물씬 난다고 해요. 지피티와이 그렇습니다. 필이가 아니라 단, 아, 리코더지만 너무 멋져요. 저랑 커플티시네. 멋지다.
응, 뭔가 너무 귀여워.
왜? 그치?
리코더 부는 게. 그래서 너무 대놓고 찍으면 좀 <laughs> 죄송해서 약간 다른 애 찍은, 찍는 척하면서 찍었어.
그니까. 다 나도, 나도 셀카 찍는 척. 이런 야자수도 너무 좋다. 야자수 못 보니까 잘.
어. 어쩌다 우린 동부에 떨어지게 되었어.
그니까.
<laughs> 그러니까 서부 또 와야 돼.
아니, 서부가 이렇게 좋은데. 유, 유럽을 가자고, 유럽을.
<laughs> 서부 또 와야 돼.
유럽.
유럽 가면 언니 어디 가게? 스위스?
Switzerland.
걔랑 가. 그 뭐였지 이름? 벤틀리.
마!
벤틀리. 벤틀리 아닌데?
너 진짜?
뭐였지?
너 진짜 너무, 야, 그거는 너무 개에 대한 그게 아니야.
뭐야 뭐야? 뭐야?
무슨 벤틀리야. 벤틀리 미쳐버리는 세멘, 세멘턴. 그 남, 뭐였지?
뭐였지? 이름이?
그, 잠시만.
언니도 기억 안 나네.
아니, 잠시만. 아니, Switzerland 너무 비싸. 물가, 물가가 너무 비싸서. 사람이 해를 좀 보고 살아야 돼.
맞아.
아, 지금 동부에는 해가 잘 안 떠요. <laughs> 너무 바람이 많이 불어서 <laughs> 너무 좋아요. 이런 트리는 처음 봄.
근데 여름 트리 같아.
어, 그렇네. 여름 트리 같네.
여름.
여름이라 그런지 튜브랑 이렇게 해놓은 것도 너무 감성적이고 예쁘네요. 크리스마스라서 다 닫았습니다. 되게 한적해요. 뭔가 저희 말고 없는 느낌? 근데 오히려 좋아. <gasps> 와, 아, 생각해보니까 서핑할 때 슬리퍼도 신으려는 생각이 있었는데 생각해보니까 그렇네. 괜찮아. 뭐 발에 가시 박히면 돼. 그런데 그런데.
베이면 돼.
아, 맞긴 해, 맞긴 해. 물로 씻어내면 돼, 그럼. <laughs> 리틀 이탈리. 다른 가게가 너무 많아요. 진짜 노조신데? 피자 맛있겠는데? 피자 좋다고 생각하긴 해. 이게 무지개 봤어? 발 밑에? 어, 너무 예뻐. 와, 바다 보이는 거 너무 예뻐. Thank you. Can I get a one cold cream matcha, a vanilla matcha?
One cold cream vanilla matcha.
Yes, please.
Anything else? Will that be for here to go?
Yeah, that's all. Here. 일 등 마차집 발견. 아, 캘리포니아에서 곰이 상징적인 거는 캘리포니아 grizzly bear, bear라고 해서 예전에 실제로 이 지역에 살던 곰을 상징한다고? 오케이, thank you.
맞아요. 딱 그런.
호주 최고녀.
너무 좋아. 최고.
호주에서 살기, 서부에서 살기.
어, 호주. <laughs>
진짜 좋았구나, 너.
왜냐면 서부는 운전 살기에는 너무 안 좋아. 운전해야 되잖아.
아, 근데 호주는 약간 대중교통, 어, 어.
근데 호주는 뭐 시드니나 이런 큰 도시 살면은 응, 대중교통 되게 잘 돼 있어.
잘 돼 있어?
물론 차가 있으면 질이 또 달라지겠지만 막 다른 데 뭐 근교도 놀러 가고 이럴 수 있긴 하지만 생활하는데 큰 문제는 없다.
어, 응. 음. 오, 호주.
근데 서부는 쉽지 않은 거야.
내 눈이 너무 부시다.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진짜 좋구만.
뭐 여기도 옷 파는 데 있는데?
그니까. 살짝 볼까?
응.
S다. 해군과 간호사의 사랑? 이 아니고.
사랑이 아니라
<laughs> 이 아니고, 강제.
강제 어때?
아, 와, 진짜 미쳤다. 와. 근데 진짜 크다. 엄청 크네. 근데 배경이 너무 예쁘다. 배경이 넘사다, 야. 진짜 예뻐. 페리 진짜 오랜만이다. 페리 타는 거.
그러니까
언제 탔을 때가 있었을까?
도시에 썼었나? 안 탔었잖아.
안 탔긴 해. 그렇긴 해. 페리가 진짜 멋있고 사람이 진짜 많아요. 여긴갑다. 들어가 보자고요. 보자고요.
드디어.
한 시간 반 기다렸나요? 한 시간 반 정도?
와, 뭐야? 설레는구만. 아, 멀미 안 하겠지?
응?
멀, 아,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진짜, 그, 도, 약간 보트는, 어.
멀미해? 에이, 그 정도. 십 분 타잖아. 십 분 가지고 멀미하면 진짜 약 먹어야 돼.
나 거제도에서 부산 가는 그 배가 있거든? 거긴 엄청 멀미했어.
그거는 통통배잖아.
어, 통통배, 통통배, 맞아, 통통배.
그건 통통배가 아니고. 아, 허리 아파.
그렇겠지? 그니까. Go.
슬프다, 갑자기.
왜? 왜 슬퍼? 즐거워야지.
아니, 이제 눈이 진짜 개 많이 내린대.
그치, 겁나 춥지.
이제 더 추워진대.
더 추워진다고?
더 눈이 내. 왜냐면 북쪽에 있으니까.
그럴 수가 있어?
완전 북쪽에.
<gasps> Oh my god.
샤갈. <laughs> 샤갈.
더 추워진대요.
추워진대.
한 삼, 사십 분 기다린 듯? 더 기다렸나?
몰라.
라비올리랑 fish.
체감상 두 시간 기다렸어.
음. 모자랄 것 같으면 더 시켜야 될 것 같은데 너무 오래 걸릴까?
삶은 스테이크 하나 시킬까?
음.
일단 먹고 있자.
그래. Everything okay? 하면서 오실 거니까.
피시 타코 맛있는데?
음. 음.
약간 반개로 잘라줄게.
어, 나. 음. 야, 이것만 먹고 가라. 약간 콘스프인데 염분을 아예 쫙 빼고 그 콘스프에다 그냥 면을 삶은 느낌?
응. 응. 어, 약간 레몬 이런 거.
음. Fish taco 또 있으면 먹어야겠다.
응.
다른 데서.
응.
근데 cilantro 맛이 이렇게 많이 나는데 맛있는 건 처음인 것 같아.
그니까 나도 나도.
연어까지. 완전 뿌심.
Yeah, she could be Seattle.
여기가 호텔 델. <laughs> 예? So pretty. 여기 잘만하다. 진짜로. 응. 이런 기념품 샵도 있다고 했었고. Wow. 큰 트리가 있어요.
여기가 다 크리스마스 장식.
큰일 너무 예쁘다. 와, 배가 말 안 되게 진짜 많은데? 저는 draft beer로 시켰습니다.
All right, next to Victoria. Victoria.
아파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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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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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컵라면을 사서 숙소로 가는 중입니다. 신라면을 야무지게 전자레인지 데펴서 왔습니다. 대박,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까 어디죠? 그 페리 타는 쪽에서 이 스웨터를 샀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니 그 SanDiego라는 이 printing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게 small 사이즈인데도 살짝 크지만 봤던 것 중에서는 제일 작은 것 같아서 샀습니다. 이게 단돈 십오 달러. 만족, 만족, 만족.